어! 우와. 여기 너무. Let's go!
여섯.
자, 하나 더! 하나 더! 오! 하나 더! 다음. 잠깐만. 자, 오, 찬주 <laughs> 가슴에 털이 매력적인데요?
저 약간 여기 불질러진 적이 있어가지고.
어. 아, 그 군대에서, 군대에서 선임이 가슴 털에다가 불을 질렀대.
그 사람 영천 가는 거 아니에요?
진짜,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. 지금 보내버릴까. 이등병 때.
그, 잠깐만. 시작하면 그 선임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유튜브에 욕 나왔으니까.
시작! <laughs> 아니, 첫 번째.
아 진짜.
잠깐, 뒤에서 듣는데?
오케이. 랩 하셔야죠.
나 이거 다 놓고 할게.
오.
오늘 데드리프트 백 개 할 건데 함께 하겠는가? 좋아, 데드리프트 백 개. 오케이, 다섯. 오케이, 여섯. 일곱. 여덟. 아홉. 하나 더. 오케이. 좋아요. 하나, 둘. 오케이, go.
와. 아우! 아, 다섯. 자, 집중한다. 가자! 하나! <clears throat> 가자! 할 수 있다! 아, you can do it! 좋아! 자! <laughs> 할 수 있다! 둘! <laughs> 자, 자, 할 수 있다! 셋! 자, 세 개 나왔다!
마지막이라.
오케이!
마지막이라고.
오케이! 야, 뒷다리가 말 안 듣는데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우!
화이팅!
끝!
아, 겁나 웃기다.
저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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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이렇게 날아가?